여름에 시원하고 달콤한 수박입니다. 오래 보관된 수박도 버리시지 마시고 위에를 살짝 걷어낸 후에 네, 위에는 버리시고 밑에는 이렇게 다시 드시면 되지 않을까요? 수박에는 독소 배출 효능이 있습니다. 독소 배출 효능, 독소 배출 효능. 그래서 자기 전에 수박을 드시면은 상당히 좋겠습니다. 어허허허. 무병 오래 장수하시려면 수박을 드세요. 수박을. 여름엔 수박이 좋습니다. 강철심 셰프였습니다. 강철심 셰프.